맞다. 야, 안성탕면 그거 안성에서 만든대.
입만 열면 뻥이네.
진짜라니까? 너네 외갓집 안성이라며? 뭐 이렇게 아는 게 없어?
야, 그럼 넌 너네 외갓집 동네 다 아냐?
안성 뭐 특별한 게 있나 그렇게 생각했겠지. But wait. Farmland 꽃길 위엔 감성이 춤추고 남사당 북소리는 내 맘에 붕붕 별빛 가득 미리내 숨 고르는 힐링, 산성 위의 바람, 시간 속의 feeling all in one 안성맞춤 city.
안성 가을 감성 미쳤성. 오늘도 또다시 나대버렸다.